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세 시간 동안 묵상하고 암송하고 암기하고 읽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어떤 날쌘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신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 여러분들 암기가 있고요, 암송이 있는데요. 암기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것을 예, 암기를 하는 거 있죠. 암기. 예, 여러분들 암기하는 거 있죠. 노래를 암기한다. 또 구구단을 암기한다. 국민교육 현장을 암기한다. 여러 가지 그것이 암기단 말이에요. 성경도 마찬가지예요. 아, 뭐 암기로 얼마든지 뭐 천구절, 뭐 오천구절, 만구절을